안녕하세요. 나와 같이 걸을까의 Brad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필수 동사는 encourage라는 동사입니다. Encourage라는 필수 동사는 뭐뭐가 뭐뭐 하도록 용기를 주다, 장려하다 라는 의미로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과연 그 뜻 이외에 다른 뜻이 있는지 또한 어떻게 쓰이는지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로 쓰인 필수 동사들은 영어회화, 영작문, 수능, 토익, 토플, 공무원 영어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5분 투자로 부담 없이 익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우선 들어가기에 앞서 encourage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미지를 떠올려 보시면요. 그렇죠. 화면에 나온 것처럼 장려하다 라는 의미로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추가적인 의미들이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encourage의 패턴 한번 살펴볼게요. Encourage는 목적으로 somebody를 받고요. 목적보어로 to 부정사 형태를 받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to 이하는 것을 장려하다 라는 표현이었는데 이 표현을 수동태로 바꾸면 somebody is encouraged to do 형태로 be encouraged 라는 표현이 되니까요. 그 부분 확인하셔가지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문 한번 볼게요. Banks actively encourage people to borrow money. 은행들이 사람들에게 돈을 빌리도록 적극 권장하고 있다라는 표현이었고요. 자, 요거 우리 아까 앞에서 배운 것처럼 수동태 표현을 한번 바꿔보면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People are actively encouraged to borrow money by banks 라는 표현으로 바꿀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로 encourage의 형식을 볼 텐데요. 3형식과 5형식으로 사용되고 있네요. 각각의 형식별로 쓰이는 형태와 의미들 파악해 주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역시나 encourage의 병렬 형태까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encourage는 3형식으로 쓰였을 때 주어, 타동사, 목적어 형태로 쓰이고요. 용기를 돋구다, 격려하다, 고무하다, 권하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5형식으로는 주어, 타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였는데 이때 목적 보어로는 to 부정사를 주로 쓰는 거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역시나 의미는 뭐뭐 하도록 장려하다 라는 의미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또한 encourage의 명사 형태인데요. Encouragement 형태로 용기를 도움, 격려, 장려, 촉진, 조장, 자극이라는 의미 등이 있었고요. Encouraging 해서 형용사로 장려하는, 고무하는, 격려되는, 유망한 이라는 의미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Encourage의 세 번째 example sentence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Your success encouraged me very much. 자네 성공은 나를 크게 고무시켰네. Encourage a person to write essays. 누구누구에게 수필을 쓰도록 권하다.
The professor encouraged me in my studies. 교수는 나의 연구를 격려해 주었다. Encourage agriculture. 농업을 장려하다. Grants for the encouragement of research. 연구 장려금. He gave us encouragement to carry out the plan. 그는 우리들이 그 계획을 수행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었다. Encouraging news. 쾌보. 자, 지금까지 encourage에 대해서 배우셨는데요. Final summary 한번 해볼게요. Encourage라는 단어는 타동사로 누구누구가 뭐뭐 하도록 용기를 주다, 장려하다 라는 의미였고요. 관련 패턴으로서는 encourage somebody to do 형태로 사용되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encourage에 대한 단어를 배웠고요. 앞으로도 하루 5분 투자하여 단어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